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일주일에 2명씩 치킨 이벤트를 치킨이 진행할까 해요. 알람 설정이랑 댓글도 많이 좀 남겨주세요. 카오스 아니면은 피파 그리고 메이플 이런 딱 류 게임을 했지.
내 예지를 믿어라.
오케이. 엄청 쌓기가 쉬워요. 또 이게 저 뭐야
내 칼이 곧 법이다.
저거 마순환. 아니 나 그 RPG 게임 별로 안 좋아했어. 아, 어둠의 전설 했다 생각해보니까. 그 내가 엄마한테 저 뭐야
대의를 위해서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성적표를 갖고 오면은 100점당 컴퓨터 시간 30분이었어. 어릴 때, 중학교 때는 100점당 컴퓨터 이용 시간 30분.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까지만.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그래가지고 우선은 수학이랑 뭐 이런 거는 100점.
First blood.
군도는 기억하.
빛과 강철로 다져진 미래를 향해
적 더블 kill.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적 트리플 킬.
에? 아, 무슨 가출을 생각해.
완벽에서 영원.
형제여, 나와 함께 자유를 누리자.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안녕들 하시.
와, 요릭 진짜 빡세다잉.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거야.
아, 요릭 진짜 세다.
무덤 하나 늘겠군.
이기기가 좀 빡세요. 뭐야.
무덤을 봐야 해.
내 예지를 믿어.
오케이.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군도는 기억한.
기술로 번영을 이루라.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와, 근데 요릭이 요새 진짜 1tier top인 게 느껴지는 판이다. 그제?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저주의 성체다.
저주의 성체다. 오케이. 그래도 라인 이득 받고.
모두 제자리에 있군.
원래 그 정복자는 근거리들이 다 들었는데 이번에 패치를 해가지고 원거리가 들 수 있게 해줬어요. 아니, 원거리가 들 수 있게 해준 건 아니지.
시공을 초월한 질서.
저 원래 드분도 들었잖아. 근데 원거리의 효율을 좋게 만들어줬다 이거지. 말을 설명을 잘못했다.
무덤 하나 늘겠군.
어? 저 친구 전판 나서스야?
완벽에서 영원. 내가 유토피아를
뚝배기 챔만 하네 저 친구. 그런 애들이 있어. 근거리 챔만 하는 애들이. 요릭 카운터가 뭐야 지금? 없나? 현존 카운터가?
타협 따위 없어.
이제 네 차례다.
빛이 널 보호하리라.
나이스! 와, 이게 kiting이지.
불변의 진리가 있는
아씨, 요게 정복자지.
완벽에서 영원.
어? 잠깐만, 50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쟤. 그렇지, 와! 감각.
기술로 번영을 이루.
아씨. 지금 요거 15승 1패인가 그럴걸?
한계를 뛰어넘어 보라고.
내 캐릭 요거? 번적 미쳤어, 이거. 탑계정. 오케이, 이제 안 끊기고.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었다.
이거는 진짜 top으로 어디까지 올라가나 이거 실험하는 캐릭이고.
전진하라!
고정 불변
무덤 하나 늘겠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리가 있는
곧 포탑 방패가
저승에서 온 아군아.
야, 케일이 시간 지나면은 저 구를 삭제시킬 수가 있네.
완벽에서 영원.
그치?
널 함께 해보실 테니. 무덤을 파야 해.
내가 유튜브
오, 좋아, 좋아.
날개와 칼날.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아, 이거 그거 온다, 그거 온다. 특패 온다. 야, 나는 top을 이제 시작한 지 이제 반년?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반년 정도 됐고, 탱탱이는 진짜 막 거의 뭐 5년 이상을 top을 했잖아. 당연히 이기기 힘들지. 난 이제 원딜러에서 top을 부포지션으로 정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
대의를 위해서야.
요즘 이제 top을 많이 하는 거지, 원딜이랑 top을.
재건을 위해서는 파괴가 먼저.
와, 그냥 두드려 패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칼이 곧 법.
와, 이제 정복자 터지는 거 봐봐. 개질이네. 요릭이랑 다이다이를 해버리네. 아, 진짜로.
모두 제자리에.
포변을 <laughs> 한 건 아니지만, top을 좀 재밌어지게 된 게, 원래 내가 원딜을 하다 보면, 원딜을 하면서 성격을 다 배렸어. 우선은 제일 많이 하는 서포탑.
내 예지를
솔랭을 내가 주로 하다 보니까 서포탑을 많이 하게 되고, 서포터뿐만 아니라 bottom은 4인 다이브를 너무 많이 당해.
전진하라.
최근에 내가 원딜을 너무 고통을 많이 받아서, 아, 이렇게 고통받을 바에는 top으로 가서 차라리 내 피지컬을 올리자.
모두 제자리에.
혼자서 1대1 맞다이 뜰 수 있는 라인.
전진하라.
뭔 느낌인지 알지? 이 서포 탓을 할 바에는 top 가서 그냥 피지컬 대결이나 하면서 내 폼이나 올리자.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그래서 약간 top으로 가게 된 거지. top을 하면서 기본 약간 뭐 스킬 샷 말고 기본 뭔가 판단 능력이 조금 늘고 있는 건 맞아. 대신 원딜에 대한 감각은 조금 떨어진 건 맞지만
완벽에서 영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을 하면서 느끼게 된 이제 감각적인, 그 top들이 감각적인 본능이란 게 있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맵을 와드가 없는데도 막 감각적인 플레이들 있지.
내가 유토피아를
거의 뭐 호랑이가라고 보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을 가면은 뭐 표범 같은 느낌이 됐다.
손끝에서 종말을 선사.
전진하라! 고정 불변 진리가 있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뭐 제규어, 표범,
강철 같은 신뢰를 끊을 수 없지.
뭐 이런 느낌의 지금 계열로 올라오고 있는 거지. 내가 원딜로 가면은 뭐 임팔라라고 보면은 원딜이 한 20분까지 임팔라야. 그리고 20분 후부터는 단체 활동을 하는 이제 하이에나로 변신을 하는 거지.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거야.
근데 top을 가면은 처음에는 초반에는 치타, 두 번째 표범, 이제 사자, 호랑 이렇게 변신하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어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전진하라!
안색은
내 예지를 받아!
원딜을 천대하는 게 아니라 원딜의 입지가 그래. 20분까지의 입지가.
고정 불변 진리가 있는 법.
야, 근데 방금 바드가 얼리지 않았으면은 더 쉽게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냐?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아이, 정글은 무슨 느낌이냐면 범고래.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지능이 너무 똑똑해. 사냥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왕이라고 보면 돼요. 왕. 아. 범고래라고 보면 돼요.
시공을 초월한 질서.
최상위 포식자.
아이가 bottom이 내가 말했잖아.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20분까지만 임팔라라고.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
우선 한타 때 이 정복자를 터트리는 재미를 봐야 되는데, 온다.
아이고호호 HB 계상이님께서 가뭄이었는데 10개 선물을 정말 감사합니다.
안 돼.
종탁이 형님 top에서 사는 한 마리의 코끼리 같아요.
<laughs> 코끼리라고요? 아니야, 나는 고양이과 동물이 되고 싶어서 top으로 온 거야.
강철로 다져진 미래를 향해
최종 목표가 호랑인 거지. 나 지금은 표범일 뿐이야. 쿨감이 10%가 아니라 30%예요. 와, 이걸 깨버려?
완벽에서 영원.
아니, 그러니까 코끼리는 사냥을 하는 느낌이 아니라 건들 수 없는 존재인 느낌이잖아. 내가 말하는 건 나는 피지컬을 올리고 그 top으로 인해서 공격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표범과 막 jaguar and 뭐 그 타이거 막 이런 느낌의 그런 사람이 되고, 아니 그런 동물이 되고 싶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전진하라! 날개와 칼날.
건들 수 없는 존재가 되고 싶다라는 느낌은 아니야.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거야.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뭐야, 이거 와드인가 보네?
전진하라! 빛과 강철로 다져진 미래를 향해.
<laughs> 저 임팔라 봐봐! 저 임팔라 봐봐! 그냥 모두의 그냥 사냥감이야.
난 무한을 꿈꾸지.
<laughs> 모두의 사냥감이라고. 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강철 같은 행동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나 봐봐, 혼자서 든든하게 든든하게 하고 있잖아.
전진하라!
이 봐, 이 봐.
내 칼이 곧 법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협 따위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완벽에서 영.
마우스 감도 65로 해요. 65. 진짜 한 방에 몬템트를 한 방에 데캡을 사자 그냥.
전진하라!
저 친구는 임팔라 아니야.
기술로 번영을 이루.
저 친구는 아프리카 들개. 하이에나까지는 아니지만 들개 수준의 좀 높이로 올라왔어 지금. 원딜이지만 저 친구는 하이에나까지는 아니지만 들개 정도?
모두 제자리에
조금 많이 올라왔어 느낌. 아니야, 그냥 걔랑 달라 아프리카 들개는. 저 친구는 좀 많이 올라왔어. 하지만 1대1로 맞다이 떴을 때는 약한 게 아프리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의를 위해
들개야. 그러니까 옆에 누가 있어야 돼.
학살 중
불멸의 존재! 내 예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야? 봐봐, 들개들 옆에 친구 오자마자 나오잖아. 난 지금 이제 거의 호랑이 계열로 올라오고 있어. 아직 호랑이 정도는 안 됐고.
완벽에서 영원.
아니, 풀템이 호랑이지 거의. 정복자 터지는 거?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거야.
<laughs> 아니 치타도 뭐 1대1은 뭐 나쁘진 않지만 치타는 딱 한 1코어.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진하라! 한계를 뛰어넘어 보자.
근데 쟤네 마방템을 가기 시작하네. 공어를 갈까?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놈을 봐야 해.
모두 제자리.
네 의식은 내가 거해가.
호랑이, 호랑이. 야, 이제 호랑이다. 아, 뭔 표범이냐. 이제 호랑이야, 그냥.
기술로 번영을 이루.
뭔 표범이야, 지금. 응? 동물 1대1의 왕이야, 왕.
안가.
내가
아, 뭐야! 궁 뭐야! 아, 이 다친 호랑이가, 아, 이거 다쳐가지고 그래. 아, 이번 판 빠게이피 한번 가볼라 그랬지.
찐하라. 완벽에서 영웅.
하여튼 정복자 룬은 이제 가면 갈수록 좋아진다는 거. 정복자는 그 AP 이제 적응형 주문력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절대 집중도가 똑같다고 보면 돼. 예? 아, 아프리카 들개 새끼가.
죽지 않아.
얘들아, 말 안 해도 알지? 거의 뭐 빡캐리 했다, 이 정도면. 압도적인 승률 93%짜리를 어케막음 내가 상식적으로래. 캬! 이것이 나의 호랑이의 위엄이야. 와, 막을 수가 없어, 막을 수가 없어.